저는 울쎄라를 받고 싶습니다. 근데 울쎄라라는 기계는 오리지널 기계고 했을 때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비쌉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대에 위치한 피부 클리닉에서 근무 중인 총괄실장 박진선입니다. 저는 피부과 전문의 밑에서 육 년 정도 근무를 하였고요. 지금은 리프팅 전문 병원에서 총괄실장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병원 근무를 시작한 지는 십오 년째입니다. 아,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아, 퇴사가 좋은 건 아니고 어떤 선물이 좋습니다. 만약에 선물로 시술을 받는다고 하면, 어, 저희 병원이 리프팅 전문 병원이다 보니까 저는 울쎄라를 받고 싶습니다. 사실은, 어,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조금 있기 때문에 평소에 받기는 조금 힘든데 퇴사를 계기로 마취를 하고 그리고 받을 수 있다고 하면 그 시술을 받고 싶습니다. 어, 네, 리프팅 전문 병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고객분들의 니즈를 항상 이제 파악을 하게 되는데요. 저와 다르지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울쎄라라는 기계는 오리지널 기계고 했을 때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비쌉니다. 네, 그래서 하고 싶습니다. 네, 제가 근무를 십오 년 정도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고객은 제가 이 병원에 입사하면서 입사 떡을 해주신 고객님입니다. 네, 이제 전에 병원에서 이쪽 병원으로 입사를 할 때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새로운 출발을 축하한다면서 저희 병원 전체 직원분들에게 입사 떡을 돌리신 적이 있으세요. 그때 정말 눈물을 쏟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뭔가 이직을 한다고 해서 고객분들께서 떡까지 돌리시는 경우는 드문데요. 그 정도로 라포가 형성이 잘 되어 있었다, 교감을 많이 했다라는 생각에 가장 뿌듯한 고객님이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인데요. 저희 병원뿐만 아니고 모든 업종들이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도 마찬가지고요. 오시는 고객분들도 많이 힘들다고 하시거든요. 이 힘든 시기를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으쌰으쌰해서 화이팅해서 다 같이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홍대 클리닉에서 근무 중인 박진선이었습니다. 십오 년째 돼. 어떻게 어떻게 벌써 병원 생, 병원 근무를 한 지는
그 십오 년째 근무 중입니다. 원장님이 딱 한 개만 해주신다면.
저는 울쎄라를 비쌉니다.